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이슈를 차분하게 정리해드리는 모두의 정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박나래 갑질 논란을 둘러싸고 법조인의 시선에서 제기된 분석과 비판을 중심으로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최근 방송인 박나래를 둘러싼 갑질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유튜브 채널 아는 변호사를 운영 중인 이지훈 변호사가 해당 사안을 강도 높게 분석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공개된 영상에서 이지훈 변호사는 박나래가 직접 밝힌 입장문과 그 이후의 대응을 조목조목 짚으며 문제의 본질을 지적했습니다. 아는 변호사는 박나래가 인스타그램에 남긴 입장문 중 가족처럼 지냈던 매니저 두 분이 갑작스럽게 퇴사했다는 표현을 언급하며 업무 관계에서 가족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일을 하기 위해 맺은 관계를 가족으로 포장하는 것은 책임의 경계를 흐리는 표현이며 사안의 본질을 흐릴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어 이지훈 변호사는 박나래가 여전히 무엇이 문제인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전 매니저들이 제기한 혐의 중 특수상해에 주목하며 이는 단순한 오해나 감정의 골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법률적으로 특수상해는 명확한 행위와 결과가 수반되는 사안인 만큼 이를 가볍게 인식하는 태도 자체가 문제라는 분석입니다. 또한 그는 합의를 위해 마련된 자리에서의 태도 역시 이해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사과가 우선되어야 할 상황에서 노래방을 가자고 제안하거나 새벽 시간대에 전화를 하는 행위는 분쟁을 해결하려는 사람의 태도로 보기 어렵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비칠 수 있으며 오히려 갈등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박나래의 전 매니저 두 명은 지난 삼 일 서울 서부지법에 가압류 신청을 제기하고 직장 내 괴롭힘과 특수상해, 대리처방, 진행비 미지급 등을 이유로 약 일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안주 심부름과 파티 뒷정리, 술자리 강요로 이십사 시간 대기 상태에 놓였고 개인적인 가족일까지 맡으며 사실상 가사 도우미처럼 이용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매니저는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언을 듣고 던져진 술잔에 맞아 상해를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박나래는 논란이 불거진 지 십삼 일 만에 직접 얼굴을 드러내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제기된 사안들에 대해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법적 절차를 진행 중이며 그 과정에서 추가적인 공개 발언은 하지 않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번 사안은 개인적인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객관적으로 판단받아야 할 문제라는 입장도 함께 밝혔습니다. 현재 상황은 전 매니저들의 주장과 박나래 측의 입장이 첨예하게 맞서는 국면입니다. 여기에 법조인의 공개적인 비판까지 더해지며 대중의 시선은 더욱 엄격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안의 결론은 감정이나 여론이 아닌 수사와 법적 판단을 통해 가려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박나래 갑질 논란을 둘러싼 법조인의 분석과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드린 모두의 정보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중요한 이슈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